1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새벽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9장 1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9장 1절에서 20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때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립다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야곱이 길을 떠납니다. 원문에서는 떠났다는 표현을 발을 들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마도 급히 떠났기에 야곱이 그 먼 거리를 낙타도 타지 않고 일행도 없이 홀로 도보로 여행 중인 것 같습니다.
이미 아브라함의 종이 그 훨씬 전에 왔다 갔다 그 이삭의 배우자를 얻기 위해 그때 보았듯이 직선거리로 600km 정도의 거리입니다. 굉장히 힘든 여정이었을 것입니다. 야곱이 이제 동방 사람의 땅 하란 근처의 들판에 도착하였습니다. 우물이 있고 양 세 떼가 있는 것을 봅니다. 목자들은 일반적으로요, 여러 목자들과 양들이 다 모이면은 우물을 닫고 있는 큰 돌을 함께 옮겨서 물을 떠서 양떼가 먹게끔 하고 다 먹으면 우물 입구를 닫습니다. 야곱이 그들에게 인사합니다. 요즘으로 치면 헤이 브로, 어디서 왔어? 이렇게 오랜만에 본 사람들이 참으로 반가웠을 것입니다. 그들이 하란에서 왔다고 합니다. 하란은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던 그곳입니다. 또한 리브가의 고향입니다. 너무나 반가워서 나홀의 손자 라반을 혹시 알고 있습니까? 그들이 알고 있다라고 대답해 줍니다. 그가 평안합니까? 그가 평안하고 지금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고 있수다. 이렇게 대답을 해줍니다. 그 말을 듣고 야곱은 지금 해가 중천이어서 몹시 뜨거우니 속히 그 라헬이 양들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끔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목자들은 모든 목자들이 다 모여야지 우물 위에 돌을 옮겨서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딱 자릅니다. 2절에서 보면 이 돌을 큰 돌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이제 장정 몇 사람이 이제 달려들어야 옮길 수 있는 그렇게 큰 아마 돌일 것입니다. 그때 라헬이 양떼와 함께 도착합니다. 목자들이 말을 들어주지 않자 몇 명이서 옮길 수 있는 그 큰 돌을 10절에 보니까 야곱이 홀로 옮깁니다. 우리가 알던 장막 안에서만 생활하던 가정적이던 야곱의 모습이 아닙니다. 아니, 어떻게 야곱이 그 큰 힘을 가질 수 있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 시나리오 속에서 라헬과의 만남을 극대화하시기 위한 그런 장면이라고 그냥 생각이 됩니다. 무엇보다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힘을 주셨다라고 생각됩니다. 마치 여호와의 신이 임하셨을 때, 그의 신이 삼손에게 임하셨을 때 큰 힘과 능력을 발휘했던 것처럼 또 다른 사사들에게도 그렇게 역사하셨던 것처럼 지금 야곱에게 그렇게 힘을 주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렇게 우물 아귀를 열어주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나서야 야곱은 라헬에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의 아버지 라반의 조카입니다. 당신의 이모 리브가의 아들입니다. 그렇게 소리내어서, 우는 거는 표현하지 못했지만 소리내어 울며 인사하며 말합니다. 라헬이 집으로 뛰어가 아버지 라반에게 이것을 알리고 모든 일을 말하고 야곱이 라반의 집에 함께 거합니다. 한 달이 지나자 라반이 먼저 아무리 친족이지만 품삯 없이 일을 할 수는 없으니 품삯을 정하라고 합니다. 라반에게 두 딸이 있었죠. 언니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동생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라헬을 위해 7년을 섬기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라반과 야곱 사이의 거래가 성사되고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기에 7년을 며칠같이 여기며 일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만나게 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그 섭리 가운데 있는 자들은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란의 들판에 이르러 라헬이 그곳으로 올 때쯤의 시간이었습니다. 게다가 그 엄청난 힘을 발휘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발휘하게끔 하셔서 우물 입구에 돌을 옮겨주는 사건도 일어났습니다. 아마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아무도 예상치 못하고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신 예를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직 시작되지 않는 그 장면이지만 우리는 이미 레아와 라헬 중 누가 먼저 야곱의 아내가 될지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어머니 리브가에 동조하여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 에서를 속였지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범한 속임은 결국 자신도 속임을 당하는 것으로 돌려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분의 섭리하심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약속하신 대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십니다. 말도 안 되는 실제적인 힘을 불어넣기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소부재하게 무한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분을 신뢰하면서 그분을 믿으면서 또한 나를 지키고 죄에서 늘 멀리하며 오직 주님만 바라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로부터 말미암는 임하시는 축복을 맛보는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